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베이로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한상유통과 H마트 JMP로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는 가자지구에서의 전쟁 중단을 촉구하며 팔레스타인 민간인에 대한 비인도적인 학살을 규탄한 24개국 공동 성명에 동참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뉴질랜드 총리는 이스라엘의 즉각적인 전쟁 중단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하며 현재 상황이 완전한 재앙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지나치게 행동하고 있으며 이스라엘의 식량 공급 방식은 찔끔찔끔 소극적으로 제공되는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프랑스, 캐나다, 호주를 포함한 국가들은 이스라엘 정부의 가자지구 원조 전달 방식이 위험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 국가는 성명에서 우리는 물과 식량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생존 수단을 구하려는 민간인들, 그중에서도 어린이를 포함한 이들의 비인도적인 살해와 원조의 소극적 지급을 규탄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미국과 이스라엘 지원하는 재단이 운영하고 있는 식량 배급소 등에서 구호품을 찾다 800명 이상의 민간인이 살해된 것을 충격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스라엘 외무부는 이 성명에 대해 현실과 동떨어진 것이라며 하마스에 잘못된 메시지를 보낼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성명은 하마스에 대한 압박에 초점을 맞추지 못했으며 하마스의 역할과 책임을 인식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질랜드 외무장관 윈스턴 피터스는 RNZ의 모닝 리포트에서 뉴질랜드가 가자의 끔찍한 인도주의 상황에 대한 목소리를 내기 위해 성명에 참여했다고 말했습니다. 피터스 장관은 이스라엘이 이번 규탄에 어떻게 반응할지 지켜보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럭슨 총리는 유엔과 NGO들이 인도적 지원을 방해 없이 전달할 수 있도록 제한 없는 접근이 보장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이번 성명이 E1 정착촌 개발 계획도 문제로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계획은 점령지 서안지구를 사실상 둘로 나누는 것이라며 이는 두 국가 해법을 위한 조건을 조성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크리스토퍼 럭슨 총리는 국민당의 아동 돌봄 지원 정책이 부진하다는 지적을 받자 노동당에 정책 하나라도 제시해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노동당은 정부가 지난해 발표 당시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밝힌 2만 1,000 가구 중 단 153 가구만이 패밀리 부스트 최대 환급을 받은 사실을 공개하며 해당 정책이 사실상 실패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화요일 아침 당내 회의에 들어서며 기자들과 만난 럭슨 총리는 이 같은 주장에 대해 강하게 부인하며 다른 쪽에 서서 비판은 잘하지만 노동당이 뭔가 정책을 내놓는 건 본 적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럭슨은 현재 약 6만 가구가 패밀리 부스트 정책의 일부 혜택을 받고 있으며 자격 조건이 최근 완화됨에 따라 추가로 2만 가구가 곧 지원 대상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2025년 7월 22일 스카이 TV는 TV3의 운영사인 디스커버리 뉴질랜드를 단 $1에 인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디스커버리 뉴질랜드는 미국 미디어 거대 기업인 워너브라더스 디스커버리의 자회사로 TV3 채널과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인 3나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카이는 이번 거래가 현금 및 부채 없이 이루어질 예정이며 8월 1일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거래는 연간 약 9,500만 달러의 수익 다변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카이는 디스커버리 뉴질랜드의 운영이 2028 회계연도부터 최소 1,000만 달러의 지속 가능한 수익 성장을 이끌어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027-225-1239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교육부의 내부 문서에 따르면 뉴질랜드의 교육 시스템은 일반적인 인식과 달리 우수가 아닌 보통 수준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문서는 국제 컨설팅 업체 맥킨지의 보고서를 인용하며 뉴질랜드가 호주보다 낮은 보통 범주의 최상단에 위치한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수학을 중심으로 한 OECD 학업 성취도 평가 점수 하락이 이러한 평가의 배경으로 지목됐습니다. 문서는 2007년 도입된 새로운 교육과정이 기존의 상세한 지침에서 열린 형태로 급격히 전환됐지만 이에 대한 충분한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아 특히 복합적인 학습 지원이 필요한 학교들이 어려움을 겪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취업 비자를 통해 입국하는 외국인 노동자의 연령대에 뚜렷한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20대 청년층의 비중이 크게 줄어든 반면 30대 이상 연령대의 비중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질랜드 고용혁신부 통계에 따르면 2025년 6월 기준으로 취업비자 소지자는 19만 3천여 명으로 팬데믹 이전인 2019년 6월에 19만 명 수준을 소폭 웃돌며 완전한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20대 비자 소지자는 전체의 47%에서 33%로 감소한 반면 30대는 35%에서 41%로 증가했고 40대와 50대 비자 소지자 수도 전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가 전국 폴리테크닉 네트워크인 테푸케앙를 해체하기 위해 1억 5,700만 달러의 예비자금을 배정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테푸케앙은 지난 2020년 노동당 정부가 전국 25개 직업교육기관을 통합해 설립한 기관으로 운영 효율화와 비용 절감을 목표로 했습니다. 그러나 현 정부 들어 기관의 지속 가능성과 경영 구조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며 해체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직업교육부 페니 시먼즈 장관은 이 예비자금이 일부 사용될 가능성을 인정했으며 현재는 수익을 낸 일부 폴리테크닉의 적립금을 활용해 해체 비용을 충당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25개 기관 중 해체 이후에도 유지될 폴리테크닉은 10곳에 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소비자 단체는 슈퍼마켓 가격 오류로 인해 뉴질랜드 사람들은 매년 수백만 달러의 손해를 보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뉴질랜드 소비자 단체 컨슈머 NZ에 따르면 슈퍼마켓에서 표시된 가격과 계산대 가격이 다르게 나오는 일이 자주 발생해 국민들이 매년 수천만 달러를 더 지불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 10명 중 6명이 지난 1년간 가격 오류를 경험했으며 대부분은 할인된 줄 알고 샀는데 정가로 결제된 경우였습니다. 컨슈머 NZ는 가격 오류 시 슈퍼마켓이 고객에게 자동으로 보상해주는 제도 마련과 강력한 벌금 도입을 정부에 촉구하고 있으며 소비자 단체 대표 존 더피는 묶음 구매 상품과 같은 할인 광고에 대해 보다 구체적인 규정을 법에 명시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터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29원 11전, 한국에서 보낼 때 837원 40전, 한국에서 받을 때 820원 82전입니다.